어, 전혀 뜨겁지 않아요. 백십팔 도면 나 지금 병원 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온도계를 믿지 말라고. 칠, 팔, 구, 어, 이렇게 돼요. 여기 오시면 메인 스위치를 이렇게 열두 시 방향으로 돌리면 스위치가 켜지는데, 그러면 전체적으로 머신이 이제, 어, 전기 회로를 점검하게 돼 있어요. 안전장치인데 가스를 넣었을 때 스파크가 일어나는데 가스가 들어오면은 이제 화재 위험성이 있으니까 스스로 이제 먼저 점검을 한 다음에 이상이 없으면 여기 가스관이 탁 하고 열리는 소리가 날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소리가 나죠?
네.
딱 소리가 나는 게 이제 전체 문제가 없습니다. 전기 회로가 이상 없습니다라는 뜻이죠. 저 소리가 안 난다면 가스는 안 들어가게 돼 있어요.
네.
절대 못 켜. 다 확인한 다음에 중간 밸브 열어서 가스를 확인하는데, 저는 도시가스 사용하고 있는데 보통 게이지를 많이 안 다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달아놓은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가 상업지구인데 가스량이 조금씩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그래갖고 밑으로 내려가서 빨간 선 요 라인으로 가스가 떨어지면 로스팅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바로 전화를 합니다.
네.
도시가스공사에다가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런 거를 확인하려고 가스량을 체크한 거죠 이렇게.
네.
일단 여기 가스관에서부터 여기까지는 현재 진공 상태라 어, 머신이 안 켜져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가스관이 열리면서 가스가 이렇게 라인으로 들어오거든요.
네.
잠깐 누르고 계신 상태에서 키시면 되는데, 여기 밑에 네, 버너 보고 들어왔거든요. 지금 들어와있지.
네.
네. 이 상태로 확인한 다음에 네, 게이지를 보고 이제 가스량을 조절하는 거죠. 이렇게. 뭐 지금 겨울이라서 칠까지 들어오는데 여름은 보통 육 점 이렇게 안 들어오거든요.
네.
저희는 현재 max를 가스 설정을 육으로 잡아놨고 중간인 삼에다가 놓고 이제 삼십 분, 사십 분 예열한 다음에 투입하고 싶은 온도가 지금은 백오십오 도예요.
네. 네.
그때까지 예열하는 거죠. 삼십 분, 사십 분. 그렇게 해야 한 다음에 이제 바로 투입을 해서 로스팅을 진행합니다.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일단 엠아이하고 커피 플랜트 거 테스트해보고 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이제 다른 업체들 거를 쓰고 있는데, 저희가 현재 올해로 이제 구 년에서 십 년 넘어가고 있는데 이 업체들하고 구 년, 십 년 잘 현재 예, 쓰고 있어요. 좋은 회사들이기 때문에 생두도 쓰실 때 좋은 업체랑 좋은 그 관계를 유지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야 디스카운트 좀 잘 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커피는 어차피 일 킬로그램짜리 머신이니까 일 킬로그램 담을 거예요.
네.
그래서 바로 hopper에 저희가 쓰고 있는 브라질 커피는 지금 현재 저희가 first wave하고 second wave에 들어가는 베이스로 사용되는 커피인데, 단맛, body가 좋고 기본적으로 이제 약간 뉴트럴하기 때문에 다른 커피랑 잘 블렌딩 될 수 있는, 그리고 가성비가 좋은 커피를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입된 지 이제 두 달 밖에 안 된 new crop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프로밧이 아까 제가 장점 중에 하나가 열 보존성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보시면 원래 중간 화력이 삼인데 일 점 오로 줄여놨는데, 이렇게 줄여놓은 상태로 보면은 여기 보시면 여기 에어 온도고 여기 현재 빈 온도인데, 보시면 온도가 거의 제자리죠. 그래서 오락가락 하긴 하지만 거의 제자리에 머문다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에어 거의 제자리고 빈도 지금 보시면 백오십오 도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그 최저 화력이라고 있어요. 온도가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는 온도가 있어요. 온도를 조정할 수 있는 화력대가 있거든요. 다른 머신에는 없는데 프로밧에는 여기 가능하고, 요거를 그대로 이제 모듈화 해갖고 프로그램화 시켜놓은 건 기센이에요. 기센 같은 경우에는 피아이디 운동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온도를 정해 놓으면 그 온도를 넘어가지 않아요. 이백십오 도를 딱 설정해 놓으면 빈 온도가 이백십오 도가 넘어가지 않게끔 하기 때문에 똑같이 일정하게 재현하기가 굉장히 좋은 머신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얘랑 얘랑 쓰고 있는 거죠. 살짝 뭐 일 도 올라가긴 했는데 지금 현재 이 분 지났거든요. 아까 오십오 도에서 저희가 저 지금 쓰고 있는 프로그램은 크로스타라는 프로그램인데, 요걸 사용해 갖고 원래 백오십오 도인데 뭐 일 도 올랐지만 뭐 크게 차이 나는 거 아니기 때문에 바로 로스팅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호로 시작합니다. 밑에 기본 베이스로 깔려져 있는 로스팅 프로파일링이 있고요. 그 위에 이제 타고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모든 커피 다 똑같이 하기 때문에 그냥, 어, 그냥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다 똑같이 하기 때문에 그냥 하던 대로 계속 똑같이 일정하게 계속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로스팅 하실 때 기본적으로 많이 보시는, 참고하시는 온도가 빈 온도일 텐데, 빈 온도는 현재 프로밧 같은 경우는 여기 달려 있거든요. 그 드럼의 중간인 한 세 시쯤에 지금 온도에 달려 있는데, 지금 현재 일 분 지나서 터닝을 했거든요. 백사 도에서 백오 도로. 현재 지금 백오 도잖아요, 빈 온도는.
네.
그럼 실제 보시면 빈 온도를 만져보면 뜨겁지가 않아요. 백오 도가 아니란 뜻이죠.
그러니까 온도계를 너무 믿으시면 안 돼요. 실제 온도랑 커피 온도랑 달라요. 기본적으로 온도는 참고하는 건데, 참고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화력을 줬을 때 온도가 상승하는지, 또는 내가 화력을 줄였을 때 온도가 일정하게 약간 속도가 그러니까 느려지는지, 이런 거 모멘텀, 운동성을 보려고 쓰는 거지, 기본적으로 너무 온도계를 <laughs> 믿고 로스팅 하시면 실패하게 돼 있어. 로스팅 프로파일링 전체를 봐야 되는데 대부분 온도계만 너무 봐요. 터닝을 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이제 운동성을 만드는 거예요. 모멘텀. 그래서 이제 화력을 사로 넣어줬고요. 해서 지금 보시면 이 분인데 백십팔 도거든요. 제가 볼게요. 자, 어, 전혀 뜨겁지 않아요. 백십팔 도면 나 지금 병원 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전혀 뜨겁지 않거든? 그러니까 온도계를 믿지 말라고. 온도계는 그 읽어주는 건지 그 온도가 명확한 그 온도가 아니야. 그러니까 온도계를 너무 믿으시면 안 돼요. 근데 대부분 너무 온도계를 보고 로스팅 하셔서 온도계 자체가 오작동을 하는데 명확하지 않은데 온도계를 참고로 로스팅 하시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전체 흐름을 이해해야 돼요. 전체 흐름. 어떻게 로스팅이 되고 있는지 과정을. 그러니까 어느 과정이 중요해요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뭘 잘못하면 전체가 망가져요. 프로파일링이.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잘 따라가고 있죠? 전체 프로파일링대로. 뭐 이 분의 사, 삼 분의 오, 사 분의 육. 이제 좀 있으면 사 분 될 거거든요. 육으로 제가 화력을 올려줄 거예요. 육이 max고, 어, 거기까지만 화력을 밀어줘요. 그러니까 로스팅이라고 하는 거는 열량을, 칼로리를 커피한테 주는 거잖아요. 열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물리 법칙이란 말이에요. 물리야, 물리. 열은 뜨거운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기 때문에 한 방에 너무 강하게 너무 세게 물리를 줘버리면 커피에 데미지가 생겨요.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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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푸시하는 거지. 물리력을. 제가 원하는 건 칠 분에 백오십오, 백오십 도가 와야 되거든요. 칠 분에 백오십, 팔 분에 백오십오, 구 분에 백육십. 모든 커피가 그 사이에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온 경우도 있겠죠. 빠르거나 느리거나. 그건 상관이 없는데 그 왜 그러냐면은 십 점 만점 과녁을 보면 구멍이 있잖아요. 사이즈가. 오차 범위가 있단 말이에요. 오차 범위가 대략 일 분에서 뭐 일 분 삼십 초까지 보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보면 일 분이고 좀 약간 넉넉하게 보면 일 분 삼십 초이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오면 큰 문제는 없어요. 그대로 다 해요. 그냥 흐름에 맞춰서. 보통 육 분이 되면 백사십이, 백사십삼 도가 도달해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커피를 그냥 프로파일링 하나로 쓰기 때문에 그냥 다 외우고 있어요. 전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뭐 어렵거나 그렇진 않아요. 저는 로스팅. 원래 백사십이, 백사십삼 도인데 지금 백사십일, 어, 이제 도달했거든요. 거의 근사치로 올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파일링을 보면 잘 따라가고 있거든요. 해외 로스터들 보면 기록을 안 해요, 애들이. 그냥 저렇게 프로파일링 따라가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보거든요, 이렇게. 굳이 적으려고 막 시간 육 분에 몇 도, 칠 분에 몇 도 적으려고 하지 말고, 어, 아, 잘 되고 있나? 어, 잘 되고 있고. 안 건드려도 돼요. 자꾸 건들 필요가 없어, 사실. 잘 타고 가고 있는데. 그래서 백오십오 도가 되면 이제 화력을 줄여줄 거예요. 보통 물리라고 했잖아, 내가 로스팅을. 여러분이 시속 백 킬로미터로 차가 가고 있는데 빨간불이 떴어. 그러면 브레이크를 어떻게 밟아요? 조금 밟고, 조금 밟고, 조금 밟고 이렇게 밟아 차를 세우잖아. 그런 식으로 세우는 것처럼 조금씩 줄여서 세울 거예요. 지금 칠 분에 백사십팔, 뭐 칠 이렇게 됐거든요. 팔 분 안에는 백오십이 들어올 거예요. 괜찮아요. 이때 어 너무 느려 느려 맞춰야 돼, 막 화력을 세게 넣어줘 뭐 이러시면 커피 타고요. 반대로 너무 빨라 막 화력을 줄이거나 막 이러면 커피 underdevelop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놔둬 그냥. 이십오 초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어, 그러니까 괜찮은 거야. 놔두는 거지 이렇게. 내가 프로페셔널하게 로스팅을 한다. 그러면 다 외우고 있어야지. 몇 도에 뭐, 몇 도에 뭐, 몇 도에 뭐 이렇게 알고 있어야지. 이거 적어봐야 소용이 없어요. 제어가 안 되거든. 컨트롤이 안 되고. 백오십오 도가 되면 화력은 오로 줄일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이거 보셔고 똑같이 한다 하더라도 되지 않아요. 왜냐면 세팅 값이 다르기 때문에, 댐퍼랑 가스 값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이 한다 한다 하셔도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패턴을 보라는 거죠. 패턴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Ramping을 저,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건드리고 많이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하거든요. 저도 처음에 이거 배울 때 되게 신기했는데, 이거 가르쳐준 친구가 인텔리젠시하고 스톰타운에 있던 스티븐 레더스가 가르쳐준 거라 이제 그대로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대부분 일 차 크랙을 아마 소리로 할 텐데 전 소리로 하지 않아요. 향으로 하지. 그 슈가 브라운 첫 번째 아로마가 roasted peanut이거든요. 아로마 키트 아마 이십팔 번인가가 roasted peanut일 거예요. 그거 찾으면 돼요. 아로마 키트는 르네주드 카페에 있는, 판매하고 있는. 백육십이 되면 그때부터 아로마 체크해요. 제가 계속. 하면 이때부터 이제 아로마 체크를 하죠. 이렇게. 일 차 크랙이 와서 타이머 눌러줬고요. 가스는 껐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스 껐기 때문에 에어는 떨어질 거예요. 화력 줄였으니까. 근데 빈 온도도 떨어져야 되는데 빈 온도가 안 떨어질 거예요. 올라오죠. 백육십사에서 백육십오로. 약간 탁탁 소리 나긴 하는데 소리 많이 안 나고. 보시면 에어는 떨어져요.
근데 빈 온도는 백육십오 도거든요. 현재 삼십 초 지났는데 삼십일 초 지나고 있는데 떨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흡열에서 발열로 전환됐기 때문에 온도가 떨어지지 않는 건데, 발열은 연소되고 있다는 그 뜻이에요. 커피가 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캐러멜화에 들어왔다는 뜻이죠. 지금 육십육 도가 됐어요. 안 떨어져요. 에어는 떨어지지만. 이런 과정을 이해하셔야 돼요. 전체 과정을. 그래서 일 분 십오 초에 킬 거예요. 다시 관성을 만들어줄 거거든요. 운동성을, 모멘텀. 거의 크랙 소리 거의 안 나고요. 소리를 안 해요. 로스팅을, 크랙을. 이, 삼, 사, 일 분 십오 초에 켰고요. 음, 다시 켰기 때문에 이제 에어가 올라가죠. 어, 빈은 그대로 잘 있어요. 그러니까 흡열 발열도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로스팅 하실 때. 기센도 똑같이 로스팅이에요. 기센은 껐다 키는 게 일 분 삼십 초예요. 현재 저희가 그 디벨롭 타임 이 분 삼십 초에 커피를 뺄 겁니다. 시간 정해놓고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시간은 항상 일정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온도계 같은 거 하나 있으시면 좋아요. 이렇게 온도 측정하는 거. 어? 배터리 다 됐나 보다. 그래서 실제 온도 재보세요. 실제 온도랑 다르게 나올 거예요. 이제 빼려고요. 오, 육, 칠, 팔, 구, 어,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고 또 로스팅 할 거 있으면 또 바로 투입해서 또 바로 연속 배치 계속 이런 식으로 해서 로스팅을 진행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진행합니다. 저는. 오늘 로스팅 시연은 이걸로 마칠 거고요. 커디터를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보시면 저희가 그 중에 다섯 분을 선정해서 저희 뉴웨이브 커피 맛있는 걸로 다섯 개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도 계속 나올게요. To be continue.